동력전달장치 6번에 풀리 치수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자, 풀리 치수 작업하기 전에 저희 축 치수 작업에 빠진 부분들을 조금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어 축에서 저희 베어링 끝에 맞닿는 부분, 자, 맞닿는 부분에 못깎기를 했었죠. 자, 못깎기에 대한 반지름 값을 하나 뽑아줍니다. 자, 이건 나중에 치수 정리를 해주면 되고요. 자, 아니면 그냥 밖으로 쭉 멀리 그냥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빠진 부분은 상세도입니다. 저희 오일실 모따기를 추가했기 때문에 여기에 EL 엔터, 자, 타원을 한 개 그려주고요. 자, 타원 위치 조절. 자, 그 다음에 카피해서 얘들을 밖으로 꺼내줍니다. 자, 불필요한 치수 다 지워버리고요. 자, 삐져나와 있는 선들 정리를 해줍니다. 자, 크기가 매우 작죠. 자, 이런 경우에는 3배 또는 5배 정도 해주시면 되고, 자, 일단 3배 정도만 한번 키워볼게요. SC 엔터. 자, 객체 선택한 다음 엔터를 치고 기준점 아무 곳이나 클릭. 한 3배. 자, 3 엔터. 자, 3배 정도 키웠습니다. 자, 그런데 3배 정도 키웠는데 얘는 아직 많이 작은 편이네요. 자, undo로 다시 되돌렸다가 5배로 키우겠습니다. 5배. 자, SC 엔터, 객체 선택 엔터, 기준점 찍고, 자, 5배. 자, 오일실 모따기에 들어가야 되는 정보는 모따기 거리, 그리고 모따기 각도. 자, 대각선이랑 가로선 찍어서, 자, 모따기 각도. 자, 그 다음에 반지름 크기 2개. 자, 이렇게 꺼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5배로 키워놨기 때문에 치수 수정을 해야 되죠. 자, 1.8에 30도. 자, 그리고 반지름은 자, R4에 자, R 0.5. 자, 삐져나와 있는 이 선들은 자, 반지름 치수를 분해해 준 다음 자, 그냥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T 엔터 글상자. 자, 글자 크기는 5로 해줄 거고요. 얘는 상세도 다시 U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척도는 5배로 키웠죠? 5대1.
자, 문자를 노란색 레이어 바꿔줍니다. 자, 상세도를 뽑았으면 상세도 위치도 표시를 해줘야 되죠. 자, 글자 한 개 카피를 해주고요. 자, U만 빼고 내용 다 지워버립니다. 자, 이 글자가 들어갈 만한 위치를 한번 잡아봅니다. 자, 글자 하나 옮겨놓고, 자, 라인 명령으로 자, 타원 안쪽에서부터 그냥 선을 끄집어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빠진 부분이 한 개가 더 있는데, 자, 저희가 깊이를 표현했던 자, 이 화살표 끝부분 있죠. 자, 화살표 모양을 바꿔줘야 됩니다. 어떤 면에다가 지정을 할 때는 자, 원의 형태, 자, 점의 형태로 해서 자, 화살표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자, 화살표 부분 더블 클릭을 해서 자, 화살표 모양을 점으로 바꿉니다. 뭐 작은 점 일단 할까요? 작은 점 해놓고, 자, 크기가 또 얘는 너무 작기 때문에 한 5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화살표 크기 5. 자, X 눌러서 닫아줍니다. 자, 기어축 수정 다 됐고요. 자, 이제 풀리 치수 작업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옆에 있는 이 구멍의 형상 작업을 먼저 할 겁니다. 자, 키운 부분의 폭 B값 하나 꺼내주고, 그 다음 전체 깊이값 하나를 꺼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멈춤 나사 들어가 있는 위치. 자, 위치 정보 한 개 꺼내주고요. 자, 그 다음 크기 정보 한 개를 꺼내줍니다. 자, 이렇게 뽑아주시면 자, 멈춤 나사 부분에 대한 치수는 끝나게 됩니다. 자, 이제 나머지 치수 부분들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지름부터 뽑겠습니다. 자, 뚫려있는 구멍의 지름 측정값, 자, 17 꺼내주고요. 자, 그 다음 튀어나와 있는 주둥이 부분에 대한 지름값을 꺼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디귿자 파여 있는 부분. 자, 디귿자 파여 있는 부분에 대한 자, 지름값 뽑아줄 겁니다. 자, 옆쪽도 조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단 오른쪽에 있는 주둥이 부분 지름. 자, 37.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자, 이 구멍 위치까지 하나 뽑아주겠습니다. 중심에서 중심까지 거리. 자, 구멍의 위치 하나 뽑아주고요. 그 다음 디귿자 파여 있는 부분, 디귿자 파인 부분에 대한 지름값 뽑아줍니다. 자, 그 다음 구멍의 크기도 하나 꺼내야겠죠. 자, 구멍의 크기 한 개 꺼내줍니다. 자, 이제 풀리 부분에 대한 지름값 같은 경우에는 자, 중심에서부터 중심까지 거리 하나 뽑아주고요. 그 다음 끝부분, 자, 전체 지름값 하나를 뽑아줍니다. 자, 그 다음 풀리 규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풀리. 자, 풀리 규격을 봤을 때 일단 저희가 뭐 이런 F값, K값, L0 값, 자, 이런 부분들을 뽑아줘야 됩니다. 자, 우선 K값, 중심에서 끝부분까지 거리, 자, 2.7. 자, 아래쪽에서부터 중심까지 거리 6.3. 자, 그 다음에는 L0 값. 자, 그 다음은 F값. 그 다음 풀리 부분의 전체 폭 꺼내주고요. 자, 각도 표시 같은 경우에는 반대편에 새겨주겠습니다. 자, 반대편에다가 각도 치수. 자, 38도 꺼내줍니다. 자, 그 다음 빠져있는 치수들을 체크해야 되죠. 자, 일단 풀리 부분의 폭을 알았으면 주둥이까지 포함된 전체 폭을 하나 알아줘야 되고요. 자, 전체 폭 1개. 자, 그 다음 내부에 보면은 가운데, 자, 두께 부분. 자, 가운데 두께 부분 한 개를 뽑아줍니다.
자, 이렇게 뽑아주면은 뽑아야 될 치수가 다 끝나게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상세도 다 빼먹기 전에 하나 새겨주겠습니다. 자, EL 엔터. 자, 풀리 부분이 전부 다 들어가게끔 자, 타원을 한 개 그려주고요. 자, 사이즈는 조금 더 조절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카피해서 자, 전부 다 포함되도록 자, 밖에 꺼내주고요. 자, 해치 지우고 치수 지우고, 자, 삐져나와 있는 선들 전부 다 트림으로 정리. 자, 이 선이 좀 잘렸네요. 자, 라인 한 개 그려놓고 정리. 자, 얘는 충분히 크기 때문에 한 2배 정도만 키우겠습니다. SC 엔터, 한 2배 정도. 자, 그 다음 해치 명령으로 자, ANSI 31 자, 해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지름 치수 작업을 합니다. 자, 위쪽에 작업해놨던 지름 치수 한 개를 match prop으로 복사를 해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자, 지금 뭐 새로 한다고 한다면 자, 지름 치수 한 개를 선택해서 property 명령. 자, 스크롤 내리다가 1차 단위 치수 머릿말에 퍼센트 퍼센트 C 엔터를 칩니다. 자, 이렇게 property, 설정, 특성을 바꿔놓은 치수를 match prop으로 복사를 해서 자, 나머지 치수값들, 자, 지름이 들어가야 될 부분들을 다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지름 7까지 바꿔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지름 7짜리 구멍은 4개가 뚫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4- 붙여줍니다. 자, 여기는 선을 좀 정리를 또 나중에 진행을 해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반지름 치수도 미리 뽑아주겠습니다. 자, 끝부분에 반지름 크기 1개, 2개, 3개. 자, 2배로 키워놨기 때문에 얘는 반지름 1, 반지름 0.5, 여기는 반지름 1. 이렇게 변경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행키 규격 보겠습니다. 자, 평행키 규격에서 이번에는 구멍이기 때문에 B2 값이랑 T2 값을 봐줘야 되고요. 자, B2가 들어가는 부분은 JS9. 자, 5에다가 JS9를 하나 붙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T2 허용차, 자, 플러스 0.1까지 허용한다. 자, 준비물 중에 치수공차값 한 개를 카피해서 옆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규격을 적용한 김에 거칠기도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전부 다 X 값이 들어간다고 했고요. 자, 이 사이에다가 X를 양쪽에 넣기 너무 비좁을 경우에는 자, 이 치수 옆에다가 콤마, 자, 여기 규격집처럼 자, 쉼표 하나 뒤에다가 붙여놓고 나서 자, 이 옆에다가 거칠기 기호를 붙여주면 됩니다. 자, 저희가 만들어 놓은 준비물, 자, 옆으로 누워있는 X 카피를 해서 자, 5JS9 옆에 한 개 붙이고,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 안쪽, 자, 벽면 안쪽 부분, 자, 벽면의 안쪽 부분, 자, 안쪽 부분에도 X 한 개 붙여주면 됩니다. 자, 여기 모자란 선은 라인으로 조금 더 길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거칠기 부분까지, 자, 키온과 관련된 부분은 더 이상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풀리 부분에 대한 규격을 보죠. 자, 풀리. 자, 풀리 규격 쪽에 보시면은 자, 알파 값, 각도에 대한 허용차, K 값에 대한 허용차, F 값에 대한 허용차가 나와 있습니다. 자, F 값에 대한 허용차, 자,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개를 카피해서 자, F 값 9.5 옆으로 가지고 갈 겁니다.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1.0. 자, 9.5짜리 치수가 너무 비좁기 때문에 옆에 자, 여기 치수 부분에 파란색 점을 클릭하고 나서 왼쪽에다가 붙여주고요. 자, 옆에다가 자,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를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K 값에 대한 허용차. 자, K 값은 2.7 부분이죠. 자, 옆으로 누워있는 치수공차 값 한 개를 카피해 와서 2.7 옆에다가 붙여주고요. 얘는 0.2까지 라인으로 조금 더 길게 선을 그려줍니다. 자, 알파의 허용차 보죠. 자, 알파 값은 밑에 각도 부분이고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를 한 개 카피해서 가지고 옵니다. 자, 얘는 0.5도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0.5에 자, 퍼센트 퍼센트 알파벳 D. 자, 플러스 마이너스 0.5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바깥 지름에 대한 허용차가 나와 있죠. 자, 호칭 지름이 얼마냐에 따라서 바깥 지름, 자, 이 바깥 지름에 대해서 허용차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110이네요. 110이면 호칭 지름 75 이상 118 이하에 해당되고, 자, 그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0.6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0.6. 자, 거칠기도 그냥 넣고 넘어갈까요? 자, 측면. 자, 측면에 대한 거칠기 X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X 거칠기 한 개. 자, 왼쪽 측면에 하나 붙여주고요. 자, 그 다음 또 오른쪽 X. 복사를 해서 자, 오른쪽 측면에다가 하나 붙여주고요. 자, 측면이 끝났으면 자, 바깥쪽에 X, 안쪽에 X. 자, 이것도 한 개씩 넣어줍니다. 자, 똑바로 세워진 X 카피를 해서 자, 바깥 지름 부분에 한 개, 그 다음 K0 값 여기 안쪽 부분에 한 개. 자, X 거칠기 넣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규격에 나와 있는 거칠기는 Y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림 대각선 부분. 자, 이때는 아래쪽 Y 한 개 쓰시면 됩니다. 아래쪽 한 개의 Y를 일단 대각선에 각각 붙여주고요. Rotate 명령으로 돌려줍니다. RO 엔터. 자, 거칠기 기호 선택해서 엔터. 자, 기준점은 삼각형의 꼭지점 찍어주고, 자, 돌아가는 부분은 자, 이 대각선의 끝부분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도 자, rotate로 기준점 삼각형 꼭지점, 자, 위쪽으로 돌려서 자, 이 대각선의 끝부분에다가 자, 여기 지금 여기 치수 보조선은 안 찍혀요. 그래서 여기 외형선 부분에다가 이렇게 클릭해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위치는 돌렸으면 그냥 적당히 근처점, 자, OSnap 기능 중에 근처점을 이용해서 적당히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가 규격을 봐야 할 부분이 다 끝났습니다. 자, 규격을 볼 부분들이 다 끝났고요. 자, 이제 나머지 부분들. 자, 일단 멈춤 나사 저희 대문자 M 한 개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제 위에서 했던 것대로 자, 차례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끼워지는 부분 찾아서 끼워 맞춘 공차, 그 다음 나머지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거칠기, 그 다음 기하 공차. 자, 끼워 맞춘 공차는 자, 지금 풀리에서 끼워지는 부분은 한 군데 있죠. 자, 이게 구멍에 대한 끼워 맞춤 H7. 자, 대문자 넣어주시면 됩니다. 구멍은 대문자 H7. 자, 나머지는 끼워 맞춤 공차 없으니까 자, 이제 거칠기로 넘어갑니다. 자, 풀리 같은 경우에는 주물로 시작을 하고, 자, 보통은 XY까지 사용을 했는데, 자, 이번에는 그냥 뚫려있는, 그냥 크게 뚫려있는 구멍이 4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을 W를 남겨놓을 겁니다. 자, 쉼표 부분에서 자, 뒤에 정리를 해주고요. 자, 풀리는 부품 번호 2번. 자, W 부분부터 넣어주겠습니다. 자, W 가공이 일어나는 부분, 자, 지름 7짜리 구멍 안에 한 개를 붙여줍니다. 자, 여기도 위치를 맞출 때는 근처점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근처점 기능으로 자, 적당히 위치 잡아서 클릭해줍니다. 자, 얘 말고는 따로 W 가공 필요한 부분이 없습니다. 자, W 가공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자, 이제 X 가공 보겠습니다. 자, X가 필요한 부분. 자, 일단 저희가 이런 키홈이라던가 자, 풀리 규격에 들어있는 X 부분 작업은 다 끝났고요. 자, 그 외에 이 왼쪽 벽면, 자, 여기 주둥이 부분 벽면 있죠. 자, 이 주둥이 벽면 부분도 그냥 X로 깎아주겠습니다. 그냥 평평하게 깎여 있는 부분은 이렇게 X 거칠기 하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Y 거칠기. 자, 구멍에, 자, 끼워지는 구멍 부위에다가 자, Y 거칠기 한 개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거칠기 작업까지 다 끝나게 됩니다. 자, 마지막 기하공차 남았습니다. 자, 기하공차를 넣을 때는 기준이 필요하다고 했고요. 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형상에서 기준을 잡을 때는 자, 이 원통면에다가 기준을 잡고, 자, 이 원통면에 잡아놓은 기준의 의미는 자, 이 원통의 중심 축선을 기준으로 하겠다. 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LE 엔터. 자, 지름 17짜리에서 화살표 한 개 밑으로 꺼내주고요. ESC. 자, 화살표 모양을 datum 삼각형 채우기로 바꿉니다. 자, TOL 엔터. 자, datum은 대문자 B. 자, 기어축에서 A를 사용했고 그 다음 작업은 B로 사용을 할 겁니다. 자, 풀리에서 넣어줄 기하공차는 자, 흔들림 공차만 넣으면 됩니다. 자, 흔들림 공차를 넣을 때는 자, 일단 제일 바깥쪽, 자, 바깥 지름 부분에다가 한 개를 넣어주고요. 자, 화살표 한 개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풀리. 자, 풀리 림 측면에 대해서. 자, 그럼 측면 작업을 할 때는 그냥 치수 보조선이 아니라 자, 19. 자, 이 림의 양쪽 거리를 나타내고 있는 이 19짜리 치수의 치수선 옆에서 화살표를 꺼내줍니다. 자, 적용하는 값은 여기 바깥 지름, 자, 지름을 보고 하면 되고요. 자, 115에 해당되는 공차 값을 찾아줍니다. 자, IT 공차. 자, 111대에 해당되는 값은 0.015. 아, 그런데 지금 여기 잠깐만요. 자, 규격집에서 풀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IT 공차를 적용하셔도 되지만 그냥 여기 풀리 규격에 나와 있는 거 있죠. 자, 풀리 규격에 나와 있는 0.3을 쓰셔도 됩니다. 자, TOL. 자, 흔들림 공차 적용해서 공차 값은 0.3mm. datum은 대문자 B. 자, 이렇게 한 군데 붙여놓고 그대로 카피해서 옆에다가 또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조금 더 간단하겠네요. 자, 풀리 할 때는 자, 여기 있는 흔들림 허용값, 흔들림 허용값, 자, 이 두 개를 참고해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에 작성해놨던 자, 상세도 문자 카피해 올 겁니다.
자, 상세도 U 다음에 UV가 되겠네요. 자, V. 자, 그리고 척도는 2배로 키웠으니까 2대1. 자, V 글자 위치 잡아주고, 자, 타원 그려진 부분에서 선을 한 개 꺼내서 이렇게 V 부분 연결해 줍니다. 자, 이제 선 정리한 다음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안쪽에 자, 폭 7짜리 부분 있죠. 자, 해치를 분해해 준 다음에 글자 부분에 사각형 하나 그려주고, 자, 트림으로 중심선이랑 해치선 잘라서 표현해 줍니다. 자, W 거칠기 부분, 자, 치수 분해한 다음에 트림으로 정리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위에 글자 부분 살짝 걸쳐져 있는 것도 트림으로 정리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정리할 부분이 여기 8짜리 부분이네요. 자, 치수 분해해서 사각형 그려주고 트림 자르기. 자, 나머지 선이랑 글자랑 겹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주고, 자, 없으면은 그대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부품 번호 위치 조절. 자, 준비물 지우고 상세도 위치 조절까지 해줍니다. 자, 동력전달장치 6번에 풀리 치수 작업 마치겠습니다.